박수 소리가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박기공주 화이팅!
최고입니다. <laughs> 네? 뭐라고요?
박희공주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에겐 정말 잊지 못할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은데요. 저 말고 마이크 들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소리가 정말 크시네요. 네, 여러분들은 저 정서주를 봐서 행복하셨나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벌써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차례가 왔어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요, 그쵸? 다음에 또 초대해 주실 거죠?
절대 안 돼! 네!
감사합니다. 그럼 아쉬운 마음을 좀 접어두고 마지막 곡은 이 산사, 맑은 산사의 바람과 딱 잘 어울리는 곡인 제 노래 바람바람아 라는 노래를 준비했는데요. 이 노래는 살면서 힘들고 지칠 때 마음을 토닥여주는 그런 위로의 노래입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들의 가정에 항상 따뜻하게 머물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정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낯선 바람 바람아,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은 너는 달래주려나. 세상에 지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한없이 위로가 되는 당신 곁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섞고 싶구나. 바람 바람 바람아. 어디서 왔다가 가느냐. 낯선 바람 바람아, 떠나간 세월 내 청춘처럼 너도 떠나가느냐. 마음이 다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꽃향기 흐르어지는 그만 곳으로 가서 참을 없는 노를 섞고 싶구나. 바람 바람 바람아, 바람 바람 바람아, 바람아, 덕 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을 너는 달래주려나. 바람 바람 바람아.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